떨리네요. 안녕하세요, 시크언니에요. 오늘은 팽이버섯하고 오징어 맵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핵불닭 소스 한번 첨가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맛있게 먹어볼게요. 먼저 매실 타볼게요. 한번 여기에 핵불닭 소스 한번 첨가해서 먹어볼게요. 이게 되게 맵다고 하는데 저는 못 먹어봤거든요. 소스를 매운데 첨가해서 먹어볼게요. 떨리네요. 먹어볼게요. 엄청 맵겠어. 주소. 매워. 맵네요.
매우면서 땡기는 맛? 매우면서도 맛있어요. 오징어 잘라볼게요. 매워요, 매워요. 오징어도 한번 먹어볼게요. 발라서.
매워요. 진짜 매워요. 아, 매워.
아.
아, 매워. 아, 이거 진짜 맵네요. 아, 이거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매웠는데 그래도 다 비었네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요.